안녕하세요. 소명 소장입니다. <laughs> 네. 음, 지금 이제 NSR 칠 기를 모집해서, 어, 모집이 좀 많이 됐고, 이번에 이번 주 벌써 이번 주 일요일이네요. 이번 주 일요일에 이제 칠 기가 시작됩니다. 이번에도, 어, 되게 먼 곳에서도 와주시고 기대되시는 분들이 오시네요. <laughs> 이번엔 또 어떤, 어, 후기와 어떤 사례가 또 발생할지 매우 기대됩니다. 네. <laughs> 어, 제가 이번에 뭐랄까 우리 그, 어, 이 에듀윌 할 때 이 기 NSR 육 기셨던 분 중에 한 분 얘기를 살짝 풀면서 요즘 제 사례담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어, 이분이 이제 후기를 남겨주신 게 강의 십 주간 교육이라 설렘도 기대도 있었지만 너무, 너무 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시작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십 주간 휴일이 없는 건 너무 힘들 것 같아. 저 때는 이제 인원수를 이제 정원이 많았기 때문에 십 주로 가고 지금은 팔 주 동안 한 주에 여섯 시간씩 진행이 돼요. 그래서 첫 수업을 다섯 시간 듣고 나니 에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끝났나? 다섯 시간이 지난 거 맞나 싶을 정도로 좀 재미있게 시간이 흘렀다. 이게 제 강의 같은 경우는 뭐 이론을 막 열거해 놓고 하는 게 아니고 사례를 풀고 이걸 적용하고 내가 그걸로 실습하는 과정에서 어, 뭐랄까 그 중개 원리라는 게 입혀가는 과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십 주 동안 쭉 쉬는 시간에도 거의 꼼짝하지 않고 앉아서 수업에 심취했다라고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어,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더 신기했던 게 수업 후에 배운 것이 바로 계약으로 연결되는 마법이 계속 일어났던 분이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동기들보다도 더 수업에 집중을 하셨던 것도 있고 재밌었겠죠. 어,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가압류권 매매 이제 강의를 들을까 말까 하고 이제 저희 무료 공개 강의에 왔, 오셨을 때 이제 뭐 가압류권 때문에 뭐가 복잡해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그것도 쉽게 풀어내는 방법을 이해하셨고 중개보수료 청구에 대한 것도 어, 이해하셔서 그것도 돈 다 잘 받아내시고 법인과 임대차 계약, 법인과의 하는 계약에 대한 것도 뭐 건건이 이제 이분이 현장에서 마주치는 게 다 저희 커리큘럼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신기하게 그 주마다 그게 연결이 돼서 또 바로 돈으로 환산이 되셨던 분이셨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가압류권의 매매가 잡혀 있다라면 상당히 많이 불안해요. 그래서 이분도 실질적으로 주변의 중개사님들한테 오래되신 분들, 뭐 오픈한 지 오래되신 분들한테 조언을 많이 들으셨대요. 어, 사장님 나 이 계약하면 안 될까요? 이 계약 할, 한, 안 하는 게 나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그런 건 손대지 마! 라고 <laughs> 다 제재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솔직히 우리가 현장에서 보면 정말 정형화돼서 깔끔하고 안전한 계약으로 눈앞에 바로 보이는 것들은 별로 몇 건 안 돼요. 다들 뭔가 좀 꼬여있거나 복잡하거나, 근데 그것들을 안전하게 풀어만 낼 수 있으면 돈으로 연결되는 게 상당히 크거든요.
남들이 보기에는 하자 있고 위험한 물건이야. 근데 내 눈에는 이게 하자가 아니고 와, 되게 큰 장점이야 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면 거기서 이제 매출이 상당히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도 강의를 들으시면서 그걸 또 실제 실무에서 적용해보면서 돈으로 바뀌어가는 걸 보면서 그것들을 이제 제가 하면서 계약하면서 이제 느끼는 그런 것들을 바로바로 느끼셨던 분이셨거든요. 어, 그래서 이분이 건건들과 마주쳤고 계약을 하기까지 수많은 의심과 불확실, 불확실성을 안고 전전긍긍하는 초보 개공의 모습을 상상해보라. 하지만 아는 게 힘이다 말처럼 수업을 통해서 실무의 기본을 정확히 알고 나니 중개사고 없이 무난히 위의 계약을 진행할 수 있었다. 자, 이게 정말 중개 실무의 기본이에요. 제가 하는 컨설팅이요, 가장 고난이도의 스킬을 알려드리기도 하지만 그거를 적용하려면 가장 기본의 원리 원칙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만약 그 원리 원칙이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 어차피 어려운 걸 푸는 건 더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기본적인 바탕이 탄탄하지 않으면 건물도 흔들리고 막 건물이 쓰러져서 붕괴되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우리가 이론, 실무, 뭐 공인중개사 시험 보면서 했던 그 이론도 필요하겠지만 거기 때, 거기다가 <laughs> 정말 실무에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기본 원리를 알고 있어야 중개사고 없이 무난한 계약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것을 체험하셨고 거기서 좀 좋은 결과를 얻으셨죠. 그러다 보니까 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공부한 이론이 실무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물어본다면 극단, 극단적으로 표현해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라고 할 정도이다. 어, 그래서 소장님과 실무교육을 통해 나는 공인중개사의 확실한 위치와 범위를 알게 되었고, 공인중개사는 왜 계약 당사자들에게 배우를, 대우를 받지 못하는지, 공인중개사는 어떤 위치에서 중개를 해야 하는지, 공인중개사는 무엇을 알아내야 하는지, 음, 또한 이 또한 교육을 통해서 불확실성을 확신으로, 그리고 두리뭉실했던 관계를 단단하게 묶을 수 있는 자신감을 배웠다. 그 칠 주차쯤 법인과 진행한 전세계약이 현재는 네 개에서 다섯 개 추가로 전세계약을 맡아달라고 의뢰를 받아둔 상황이다. 어, 그래서 이분이 마지막에는 자신감 있게 즐기면서 중개를 하고 싶다면 이 저희 중개 실무 엔에스알을 통해서 시간의 기회비용을 줄여보길 바란다 라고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음, 진짜 실무에서 저희가 많은 실무자들을 만나보면 너무 아쉬운 때가 많죠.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보이고 또 저희 NSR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보이시는 것들이 일반 실무자들 눈에는 안 보이는 게 상당하거든요. 그러면 진짜 그 비싼 광고비를 다 사, 지불하고 되게 좋은 자리에 들어가서 아, 매일 이게 매출이 안 나고 있으니까 상당히 슬픈 시간들을 보내죠. 그래서 그렇게 뭐 몇 달, 일 년만 가도 억 단위의 마이너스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 시간들을 그냥 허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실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상당히, 어, 그런 좀 경험을, 어, 그런 것들을 좀 겪다가 오셔서 바로 또 매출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분 같은 경우는 정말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계약이 일어났지만 내가 이게 뭔가를 확실하게 하고 있는 게 아니야 라는 그런 좀 불안함에서 이제 강의를 들으셨는데, 어, 바로바로 실무에 써서 너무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죠. 제가 요즘에 <laughs> 강의를, 어, 저번 기수까지는 이제 에듀윌에서 진행을 하다가 뭐 주차 관련 문제나 아니면은 현장에서, 어, 현장에 이제 제가 중개 이 중개 원리를 설명하면서 제가 그때그때 계약했던 거, 계약을 어떻게 풀었고 어떤 과정으로 했고 그 위치값부터 가격 계산을 하는 과정을 이제 제가 했던 계약들을 위주로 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걸 여쭤보셨어요. 어, 나 거기 현장에 가서 임장활동 하면서 보고 싶어. 그게 얼마짜리고 어떻게 계약이 됐고 어떤 식으로 이게 풀어지는지를 그 현장을 보고 싶다라는 의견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기수는 제 사무실이 있는 그 건물, 그 건물에서 진행을 하고요. 주차도 무료라 편하고 <laughs> 건물, 제가 있던 건물이다 보니까 여기서 계약했던 것들, 그 사례들을 보면서 그걸 가지고 본인이 이제 위치값 판단이나 가격 형성 조금 더 실무적으로 깊게 공부할 수 있는 좀 그런 환경을 조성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부터 진행을 하고, 이거를 <laughs> 조성하면서 이 과정을 만드는 동안 정말 바빴어요. 어, 직접 했을 때보다 조금 더, 어, 많은 걸 좀 준비해야 되는 게 있어서, 그래서 그거 준비하고, 근데 또 그 와중 와중에 계속 계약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laughs> 계약서 쓰고, 내일 또 토요일인데도 여섯 시 하나, 일곱 시 하나 또 계약서를 쓰러 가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어제도 저녁 일곱 시에 계약을 하고. 자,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네이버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매물이 별로 없어요. 매물이 별로 없는데 계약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노하우들, 이 방법들을 이제 그 엔에스알에서 배우시기도 하시는 거고, 매물이 많지 않아도 계약이 일어나는 방법.
저 같은 경우는 강남에서 했을 때는 광고비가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 그땐 직원분들이 실질적으로 필드를 많이 뛰었고 저는 어, 거, 그때 중개 실무를 많이 하지를 못했던 상황이었고, 지금은 이제 제가 어, 현장에서 고객분들하고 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광고비가 거의 제로라고 해도 되죠. 네이버에 지금 뭐 열 몇 개 올려가 놓고 하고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려놓지도 않았던 계약을 하기도 하고, 어, <laughs> 그냥 바로 뭐 이삼십 분 브리핑하고 바로 계약을 하고. 근데 이런 것들이 금액이 작은 게 아니고 거의 몇백, 어떤 것들은 한 건을 하면 천 단위가 넘어가고, 이런 상가 전문으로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번 진행하는 NSR 칠 기에서도 음, NSR 칠 기 말고도 뭐 육 기, 오 기, 선부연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요분들이 가장, 어, 저한테 원했던 게, 어, 현장에서 그게 그래서 가격이 얼마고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요걸 좀 보고 싶어요. 임장 활동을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어요. 제가 있는 사무실 근처에서 좀 그 현장, 현장 교육 뭐 이런 거 더 추가로 해줄 수 없나요? 요런 요건들을, 요런 요청들을 좀 더 받아들여서 이번에 강의를 저희 사무실 근처에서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번에 기수분들은 좀 더 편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현실에 더 적용해서 매출로 연결하는데 조금 더 빨리 진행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그래요. 그래서 저희, 어, 이거는 아마 들어보신 분만 아실 수 있는 좀 그런 특화된 교육이다 보니까 어, 내가 진짜 매출에서 매출을 좋은, 너무 좋은 자리에 와 있고 <laughs> 광고도 많이 하는데 이상하게 계약이 안 돼 하시는 분들은 어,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명절 미치기도 하고 뭐 계약이 아, 어떤 부동산들이 두 군데로 나뉘더라고요. 아시는 사장님들 보면 어떤 분들은 헉, 너무 조용해, 계약이 너무 안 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친한 몇몇 부동산 사장님들은 <laughs> 매일 바빠요. 저도 역시, 저 역시도 계속 바쁘고, 어, 주말에 제가 웬만하면은 계약 일자를 안 잡거든요. 근데 바빠요. 그리고 다음 주도 또 뭐 전매부터 이제 하는 건들이 몇 개가 있어서 계속 일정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개업 같은 경우는요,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빈부격차가 엄청나게 큰 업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실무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가 힘들어서 이제 실무 교육을 또 많이 들어보시고, 그러다가 이제 이론 실무 교육만 계속 듣다 보니까 이걸 또 자꾸 블로그를 쓰느라 하루 종일 보내고 유튜브를 갑자기 만드시고 실무 가-, 당장 내가 계약 써야 되는 것들과 조금 멀어지는 일들을 하시다가 나중에 물어물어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중에 진짜 강의료를 뭐 천 단위까지도 많이 쓰고 나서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시지 마시고 진짜 현장에서 내가 당장 계약이 안 된다라면 좀 빨리 오셔서 <laughs> 어, 다른 분들 진짜 그 돈 많이 버시는 분들처럼 좀 즐겁고 행복하게 버시는, 어, 중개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모레 칠 기, NSR 칠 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